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S타워도 할 거고 클라우드 타워도 할 겁니다. 제가 클라우드 타워는 진짜 잠깐 할 거예요. 한 오 분? 십삼 스테이지에서 제가 옛날에 월 홉 못할 적에 저 벽에 월 홉 붙어있는 것 때문에 막혔었잖아요. 아니, 막혔었어요. 근데 그게 사다리로 바뀌었더라. 이 제작자가 십삼 스테이지에 사람들이 너무 몰려있으니까 딴 맵, 딴 것도, 딴 스테이지도 좀 하라고 배려해 준 것 같아요. 아주 친절해. 처음부터 좀 친절하게 만들어주지. 처음부터 친절했으면 얼마나 좋아. 처음에는 뭐 여기까지 온 실력이면 뭐 깰 수 있겠지 했는데 아직 아니었던 거임. 아직 저런 것까지 할 때는 아니었었어. 아니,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건 진짜 억까 아님? 저 이거 오 분 동안 하다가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하다가 못 깨면은 S타워 넘어가겠습니다. 짠. 여러분들 요즘에 저 친구들 다 배드워즈 하던데 재밌어요, 배드워즈가? 나 솔직히 이해가 안 돼. 사람들끼리 침대, 침대 깨고 싸우는 게임이 뭐가 좋아? 피브이피 게임이잖아. 아니 평화롭게 같이 얘기하면서 뭐 그런, 아니! 아니 친추! 아! 아, 나 이런 사람 너무 싫어. 아, 친추. 아, 무지성 친추충. 아, 진짜. 아, 무지성 친추충 너무 싫어. 아, 이런, 이런 것도 너무 싫어. 아, 무지성 친추충 때문에 죽었어요. 아, 저, 저 멍한 표정 지닌 사람 때문에 죽었어. 아. 중요할 때, 아니, 친추충들은 왜, 왜 무슨 타이밍을 알고 있나? 중요한 타이밍을? 아, 이때, 이, 이때 이렇게 하, 하면 이 사람이 킹을 받겠구나라는 걸 알고 있나? 소름 돋네. 나, 나 이런 친추충들 이해가 안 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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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싫어, 나 저런 사람들. 어느 사람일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갑자기 친추? 갑자기? 그것도 타워에서? 그것도 타워에서? 딱 뭐, 다른 뭐, 다른, 다른 것도 아니고, 뭐, 자연재해 서바이벌 같은 것도 아니고, 떨어지면, 떨어지면 다시 해야 하는 타워에서? 야, 그건 좀 선 넘었다, 야.
아이고. 아, 이 사람 뭐야. 아, 진짜. 무지성 친추충. 복수할 거야, 내가 나중에. 아우, 진짜 저 무지성 친추충 때문에 내 기회 날라갔잖아. 내가, 내가 이걸 못 깬 거는 좀 무지성 친추충 탓이야. 아마도. 아니, 진짜 무지성 친추충 너무한 거 아님? 차라리, 차라리 다른 곳에서 친추를 해. 왜, 이- 왜 이런 어려운 타워에서 친추를 하고 난리야. 이제부터 나한테 친추 보내는 사람은 다 방해꾼으로 취급합니다. 그쵸. 이런 타워 할 때 친추를 거시는 분은 다 방해꾼으로 방송에서 찍, 찍을 겁니다. 아시겠죠? 만약에 이걸 보는 시청자 중에 저를 만약에 만, 만날 분, 만난 분이 있다면, 친추하면 닉네임이랑 영상에 다 찍을 거예요. 각오하세요. 저 친추는 각오하고 하시는 게 저에게 하는 친추예요. 세상에 친추를 하는 사람, 친추한 사람이 이런 사람일 것도 모르다니. 쯔쯔쯔. 야! 야! 이거는! 아니, 점프가 안 돼, 아니, 다 하는, 아니, 아, 님들, 저건, 저건 에바 아님? 아니, 다 왔잖아요. 다 왔잖아요. 점프했잖아요. 저 점프 눌렀거든요? 야, 이건 솔직히 제작자 너무했지 않냐? 왜 마지막을 저따구로 만들어놔? 모바일 무시하냐? 이 사람 모바일 배려가 없는 사람이구만. 아, 저 오늘 십삼 스테이지, 저 오늘 이 영상 이십 분짜리 영상인데 십삼 스테이지 깰 때까지 클라우드 타워만 함수고. 이 제작자, 제작자가 바른 마음을 먹을 때까지 이제 클라우드 타워에서 제작자, 제작자한테 한마디 계속 할 거야. 아니, 제작자님, 일단 클라우드 타워에 친추 못 막아요? 아니, 이런 어려운 타워에 무지성 친추들이, 친추충들이 막 트롤짓 하면 어쩌려고. 야, 막 한 사십 스테이지 겨우 깬 사람이 한 명 있는데 거기서 재민이 친추충들이 방해하면 어쩌려고. 이거 진짜, 진짜 채팅만, 진짜 어느 순간 친추 불가 이렇게 만들면 안 돼? 너무, 너무 신경 쓰였다, 친추충들. 그리고 제발 모바일 배려 좀 해주세요. 모바일 점프 잘 안 되는 거 몰라? 어, 모르냐고. 모바일들은 대부분 다 어린애들이 하는 거라 모바일 같은 걸로 점프 안 되거나 화면 억까당하면은 얼마나 기분 나쁜지 모르지 니.
니 모바일로 클라우드 타워 해봤어? 어? 해보긴 했냐고. 아니 애초에 모바일로 게임은 해본 적 있어? 그럼 이 모바일이 억까 모를 거 아니야. 이 제작자야. 아, 나 아까 전 거 아직도 스트레스로 남아있어. 아니 어떻게 거기서 딴 것도 아니고 거기서 점프가 안 돼갖고 죽을 수가 있지? 아니 어떻게 그러지?
목소리가 없으신 것 같은데요, 지금?
어떻게 그러지?
오늘 여기 밑에 보면은
그걸 그렇게 놔둔 제작자도 신기하고 그걸 점프가 안 된 버그도 신기하다 야.
없어졌어요. 하트가 없어졌어요. 마인크래프트의 기존 하트가 전문가한테
나 슬슬 이제 클라우드 타워 제작자에 향한 분노가 좀 솟아오르고 있거든?
또
클라우드 타워 제작자는 왜, 왜 이런 타워를 만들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 하면 되잖냐고요? 아니, 이 제작자가 사람을 짜증나게 하려고 만든 타워 이거 십삼 스테잖아. 이거 내가 깨갖고 제작자의 멘탈 바사삭을 보고 싶어.
보이세요? 이 정도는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그긴 한데 마을의 강주인이라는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됐고! 어쨌든 나는 그 제작자의 멘탈 바사삭을 보고 싶어. 고추 바사삭이 아니라.
보이세요? 이게 뭐냐면은 이 뒤로 마을을
멘탈 바사삭! 멘탈 바사삭!
마을 조상도를 짜볼 수 있어요. 그래서 페인팅을 해볼 수 있고 이 브러쉬, 브러쉬 이렇게 둘 다 같은 색으로 말의 전용 맵은 짱이라고 저런 것도 사기 아닙니다. 그리고 이게 마을에서 공식적으로 몇 가지 있어요.
제발.
보면 해변,
우와!
마을 회원
십사 스텝 맛만 볼까?
이게 제 마을의 유산비. 근데 이걸 어떻게 할 거냐? 마을의 컨셉을 평범한 마을은 싫어.
어려운데?
다들 뭐 하트 호수, 어?
오, 어렵다.
하트 호수하고 막 이렇게 이쁘긴 해, 이쁘긴 한데 이런 이런 상의
가끔 이런 맘먹도 좋다고. 그렇지가 아니네.
이게 지역이 편집이 너무 힘들더라고. 나는 박물관이 좋아.
오. 이렇게 가요. 이렇게? 이렇게 극한의 점프? 나중에 할게요. 자, 님들아, 또 에스타워 왔죠?
난 여기에 몰입되는 거야.
잠시 클라우드 스타 타워를, 클라우드 타워 좀 깨고 왔어요.
마을이 너무
클라우드 타워를 잠시 깨고 왔습니다.
어? 모르겠어. 막 해발
<laughs> 응. S타워는 색이라서 내가 좋아. 점프가 안 됐다. 근데 세 번 연속으로 점프가 안 된 것 같은데?
마을에 온
잘하자.
별로 안 이쁘지 않아?
어?
최대한 마을에 걸어다닐 때 영상성을 일단은
어. 아우. 아우. 아우, 아파. 이럴 때 구원자는 어드민밖에 없어. 어. 여기서부터 난이도 확 올라가거든?
그러면 사람들이 어, 이건 참 있잖아.
응. 저기를.
표지판이 아늑한데?
우와!
사이트 사이트 갑니다. 얘기하지 말라고. 표지판으로 만들어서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다가 문을 딱 박물관 딱 만들어 놓고 와우 와우 와우.
우와! 깼습니다.
어떤 센터에
우와, 깼다.
진짜 때마다 공룡이
오케노.
그 정도의 그 배그라는 유형이 맞는데 사실은
레전드. 이거 어떻게 가지? 어디 어떻게 가? 이렇게 가지. 여긴 또 뭐야? 와, 슬슬 어려워진다. 이 스테이지 때가 행복했던 거였나? 챗. 챗 이 스테 때가 행복했던 거였나? 응? 잠깐만. 여기서 어떻게 가면 돼? 샷! 진짜 이거는, 어우. 나, 나 이거 십삼 스테잖아. 안 좋은 추억이 너무 많거든? 나, 나 S타워 최악의 스테이지가 십삼 스테이지야. 나 딴 스테이지 많이 했잖아? 근데 십삼 스테이지보다 최악일 수가 없어. 십삼 스테이지를 이 스테이지보다 일찍 깼거든?
방송 끄고 너무 다 두려웠어요.
근데
아 이제 방송 키고 하니까 노가다하는 게 너무
겁나 어려웠어. 그때 주말에 갑자기 S타워를 많이 하게 된 거거든. 나도 주말이잖아.
콘텐츠를 만들고
시간이 있잖아. 그래갖고 십삼 스테이지 아니었으면 나 며칠 동안, 나 일주일 동안 깼을 듯. 일주일 뛰면, 일주일이면 빠른 편이긴 한데 너무 느려, 일주일은.
둘 중에 하나가 아니면은 일단 깔아보고 나중에
뭐지? 어. 여기가 여기 성공한 게 기적이었나? 또 여기니? 아, 나 안 좋은 추억이 있는 십삼 스테이지. 아, 차라리 남은 팔 분 동안 강의를 할까? 아, 그때 오 스테이지까지 강의했잖아. 근데 육 스테 강의를 하는 거야. 여기 일단 가실 분들은
보시면 수영은 이거 두 개 알아요?
월업으로 가세요.
이게 뭐 나 혼자 이거 해야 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오신 다음에 아니면은 여기 여기서 여기 여기 블럭 요거를 이렇게 밟고 와셔도 돼요. 이렇게요. 이렇게 오셔도 돼요. 그냥 어떻게든 오신 다음에 이렇게 온 다음에 여기까지는 다 아실 거 아니에요? 블럭이 있으니까. 아이고. 괜히 월 홉하다 죽는 거 아니냐고요? 저는 월 홉 고수라 갖고 그럴 일이 없, 있네. 음, 겸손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겸손 메타. 어쨌든 이렇게 가시고 이렇게 오신 다음 여기 하얀색이 아프긴 한데 하얀색을 밟고 오셔야 돼요. 뭔 뜻인지 이해하셨죠? 하얀색이 킬블록인데, 아니 근데 완벽 킬블록이 아니라 데미지 브릭인데, 음, 억까 블록이기도 하고, 진짜 육 스테이지를 사람들이 못 깨는 이유가 길이 없어서거든요. 그러니까 으로 흰색 블록들을 밟아야 돼요. 흰색 블록들을 발, 다 밟고 왔다. 그러고 흰색 블록들을 다 밟고 오신 게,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 어떻게 이제 오신 게 요거거든요. 요거 여기 아파트를 하시고 오면 여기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점프 높이 안 돼요. 회오리를 하-, 해주시고요. 월 홉을 해주시고요. 여기 오세요. 곧 끝나요. 또 이렇게 회오리 해주시고 여기서 저걸 타고 오세요. 음, 타고 오신 다음에 두 개가 있거든요. 타고 오신 다음에 어, 왜 이럴까? 잘하자. 잘 좀 하자.
가면서 어, 다른 동생하는 걸 보다가 이제 잘 보여가지고 본인의 목표를 딱 보면 바로 그냥 딱 에휴 다 했다.
그렇게 오신 게 여기일걸요? 여기 오셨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오세요. 이렇게 오세요. 이렇게 오세요. 여긴 이렇게 뚫고 올 수 있어요. 여기를 점프로 넘어가 주세요. 아파요. 허리 이거 밟고 바로 점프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고 오면 칠 스테거든요.
저 여기서 진짜 어려워했어요. 자, 이렇게 오신, 여기서 이제 최초 강제 옆으로 월 홉이 나옵니다. 근데 이거 열한 칸 회오리로 갈 수 있다? 열한 칸 회오리로 갈 수는 있어요. 근데 굳이 열한 칸 회오리보단 이게 훨씬 쉽죠. 이렇게 여기로, 음, 억가가 좀 있네요. 제가 칠 스테이지를 다시 깨라 하면 조금 싫어할 거예요. 칠 스테이지가 아마 깬 게 영상에 안 나왔을걸요? 깨는 장면이 안 나왔을 거예요. 제가 어, 어떻게 깼는지 이게 안 나왔을 거예요. 그런 게 많아갖고. 아, 진짜다. 옆으로 못 가가 좀 짜증나는 옷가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틀어서 하잖아요. 근데 그게 위치 계산이 안 된단 말이야. 그렇게 그렇게 막, 막 치면은. 근데 사람들이 잘 쓰는 방법이 저거 옆으로 트는 거잖아. 그래서 월 홉 할 때는 좀 어, 어려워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옷이 나왔잖아! 대충 그렇게 오셔갖고 여기 오시면은 여기서 이제 회오리 지옥이라고 봐도 돼요. 여기 회오리 지옥이거든요. 이렇게 오시면 여기 이 영 스테이지 때 봤던 월 홉이죠. 자, 이렇게 오신 다음에 이걸 밟고, 어우! 짠! 이렇게 오시면 팔 스테이지. 여기는 이렇게 한 번에 가세요. 보세요. 점프를 해갖고 한 번에. 점프 번에. 야, 방금 건 좀, 근데 한지, 한지 꽤 돼갖고. 여기서는 점프할 때 shift lock을 빼세요. 어우. 네, shift lock을 뗄 때 빼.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오세요. 회오리를 해주세요. 회오리를, 하, 왜 이럴까?
와, 황금장비다. 와, 방금 와, 폭포 개예쁘다.
오케이. 딱 좋고. 오케이, 와주세요. 여기서 오세요. 어, 왜? 음, 음, 네가 오늘 살고 싶다면 순순히 해줄래? 어쨌든 여기 회오리 다 똑같거든요. 회오리를 해주시면 여기 월 홉이 있는데 여기 그냥 점프하는 타이밍에 이렇게 해주세요. 점프했을 때 왜 이러지? 점프했을 때 여기로 오신 다음에 여기 조그만한 블록을 밟아주세요. 여기는 점프하고 점프 이렇게 오시고 여기, 여기 의외로 안 어려워요. 이렇게 회오리.
기본 wall hop, wall hop. 그다음 여기도 요렇게 오신 다음에 여기 진짜 억까 심하거든요. 요렇게 여기도 사다리로. 솔직히 여기는 요렇게 뭐 가고 가시거나 안 된다? 그러면은 잠깐만,
아, 이거 효과가 또 아주 드디어 보냈구만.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어, 이렇게 오신 다음에 아파트 한 다음에 월 홉을 해주실 수 있어요. 제가 얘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가능하다는 거를 보여줘야 될 텐데. Wall hop, wall hop 가능하죠? 여기서 이렇게 타시고 그러면 구 스테이지예요. 자, 구 스테이지부터는 다음, 네, 다음에 강의하도록 할게요. 왜냐고요? 네, 영상 요즘에 에스타워 평균 시간이 이십 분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러, 그만큼 폰을 할 수 있는 시간도 이십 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십 분 영상이 되면 이제 맞춰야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에스타워 구 스테이지부터 다른 스테이지까지 강의 영상에서 봬요. 안녕.